네, 안녕하세요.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입니다. 저는 지금 지산들의 귀한 합법적으로 집을 지을 수 있는 토지인 취락지구 땅을 안내하려고 왔습니다. 지금 뒤에 보이시는 땅인데요. 취락지구 196평, 평당 145만원입니다. 합법적으로 건생창고 그리고 주택도 지을 수 있는 땅이기 때문에 비싼데요. 건폐율도 60%입니다. 자, 천천히 한번 둘러보실까요? 네, 지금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설치해 놨는데 아직 비닐은 덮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이 땅인데요. 저기 보이면 그린 냉동이라고 있죠. 예, 저쪽에도 도로가 있고 저쪽에서 들어오는 땅도 도로로 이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땅인데요. 예, 취락지구니까 건폐율 60%. 네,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제가 지금 취락지구 땅은 처음 소개해 드리는데, 네, 취락지구 196평, 평당 145만원입니다. 합법적으로 건생창고 그리고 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땅입니다. 자연취락지구니까 자연취락지구의 뜻은 옛날부터 사람들이 모여서 옹기종기 살다 보니 국가에서 합법적으로 여기서 이제 동네를 이루고 살아라 이렇게 허락한 곳입니다. 그래서 합법적으로 집을 지을 수 있고요. 건폐율은 60%입니다. 이 땅 어떠세요? 한번 구경 오셔서 한번 보시고 검토해 보세요. 나름 쓰임새가 있는 땅입니다. 네, 지금 취락지구 들어가는 길인데요. 196평입니다. 왼쪽에 보면 비닐하우스 파이프를 <laughs> 이렇게 꼽아놨죠. 네, 이게 매매가 되면 파이프는 뭐 얼마든지 다시 뽑게 할 수는 있습니다. 예, 저하고 잘 아는 분이니까요. 주변에 보시면 창고들이 있죠. 네, 저쪽 편에도 냉동 창고가 있고요. 네, 여기는 취락지구니까 건폐율이 60%입니다. 그러면 196평이니까 120평 가까이 지을 수가 있는 거죠. 건물을 밑에 앉힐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분명히 이 용도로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창고나 아니면 주택. 네, 그래서 네, 여기가 지금은 파이프가 보이지만 파이프를 뽑아냈을 때 뽑아내고 창고라든지 건생창고, 농사용 창고뿐만 아니고 건생창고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택도 합법적으로 건축할 수가 있고요. 귀한 땅. 네, 근처에 다행히 여기는 이제 축사가 좀 없고, 예, 앞으로도 축사는 이제 지어지지 못하는 거죠. 가축 사육 절대 제한 구역이라서. 예, 낙동강이 가깝고 시내가 가깝고, 예, 필요로 하는 분들 있을 거예요. 어서 한번 보시고 결정하세요. 네, 지금 이 도로랑 양쪽에 또 도로를 같이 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이점이 있죠. 양쪽 어디로든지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. 저 뒤에 도로 보이시나요? 그린냉동 앞에. 네, 저 도로하고 이쪽 도로하고 양쪽에 도로를 물고 있습니다. 네, 괜찮죠? 네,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이었습니다.